와, 신기하다. 워시액이 아닌데. 제가 한번 여러분 이게 뭐라는 건지 한번 물어볼게요. Disculpe. ¿Qué está haciendo? Good morning. 여러분은 거의 good night이지? Good night. 여러분 어서오세요. 오, 맛있어. 죽기 전에 가봐야 할 초현실적인 관광지에 뽑혔어요. 이 바뇨스가. 너무 귀여워 얘. 너무 귀여워. <laughs> 아까 코 골면서 자더라고 얘. 여러분. 우리 멍멍이가. 진돗개라고? 어, 진짜야? <laughs> 여기 지금 에콰도르 산골 마을에 우리나라 진돗개가 있다고? 아, 진짜 진돗개 갖다가 키우는 거구나. 아이고 이뻐. 멍멍이 아이고 이뻐. <laughs> 존나 귀엽네 진짜. 여기 안개가 낀 이유는 다른 거보다, 어? 나 이게인 줄 알았는데 쌍둥이네? <laughs> 잠깐만. 아, 귀엽다 정말. 화질을 여러분 고화질로 해가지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고화질로. 지금 여기가 이렇게 안개가 끼고 있잖아. 이거는 왜 그러냐면 높이가 너무 높아서 그래요. 지금 안데스 산맥 위에 있는 높은 산맥 위에 형성되어 있는 마을이기 때문에 지금 아침에는 이렇게 서리가 쫙 끼는 거죠. Con perro. 와, 강아지 데리고 달리기 때문에 진짜. Gracias. <laughs> Corea, de Corea. Deporte con perro라는 게 con이라는 게 같이 함께. 화이팅!
홈런볼매니아님이 3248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아유, 우리까지 이렇게 응원 감사합니다. 응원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아,
Puedes entrevistar.
와, 또 삼성기 형님 고맙습니다. Una transmisión en vivo. Muchos coreanos nos está viendo aquí. Hola. ¿Qué es el premio?
Sí, es el premio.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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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Era una competencia, los perritos corrían y por eso están ganando premios.
아, sí, 아, sí. 지금 이게 상금이 돈도 있고요. 저기 강아지한테 주는 사료도 있어요. 이게 마을에서 가장 큰 행사래요, 여러분. 지금 하는 게. 지금 저게 상금인 거예요, 앞에 이거. 이거 개사료.
물놀이 하는 거 있는 거 보니까 저기서 뭐 물놀이 할 수 있나 보네. 여러분, 물놀이 하는 거 파는데. 제가 있는 이 도시의 이름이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 시골말 어떤 도시라 했어? 바뇨스란 뜻이 화장실도 되지만 온천이란 뜻도 된대요. 욕탕이란 뜻도 된대요. 욕탕. 이 성모 마리아가 내려온 이 폭포, 이 폭포 밑에 정말 유명한 욕탕이 있다고 하거든요. 한번 가보자! 요 자리에 성모 마리아가 진짜로 등장을 했대. 나타났대. 그 다음부터 사람들이 이 폭포를 엄청 신성시한 거야. 시원해요. 예. 이게 물이 갈래길 물리도 있잖아. 이렇게 터져가지고 저한테 이렇게 흩뿌려지네. 너무 시원한데? 이 안에가 지금 유명한 온천이라고 하는데, Disculpe. Puedo entrar para mostrar aquí a mi público y salir?
777님 별풍선 20개를 선물했습니다.
Gracias, gracias, gracias. 들어가서 보라고 하네. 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서 수영복을 이제 갈아 입으시는 거예요.
님이 레드벌룬 1개를 선물했습니다.
여기서 수영복 갈아 입으신 다음에 이 노천탕을 즐기시는 건데, 보기에는 황색물이고 더러워 보이는데 그게 사실 진짜 더러운 게 아니고 유황이어가지고 이런 색깔이 이렇게 뜨기는 거고요. 와우, 미쳤다 여기. 와우. 이 물, 여기에서 시원한 그 느낌이 여기까지 전해지거든. 그걸 바탕으로 한적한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이 자체가 죽이지 않습니까? 저는 오늘 요거만 보여드릴 게 아니고 서둘러서 다른 것들도 보여드리고 activity도 즐기고 하겠습니다. Esta es una transmisión en vivo de Corea.
Ya.
Hola Corea. 여러분, 이분들이 저를 들어가가지고 여기 보고 나갈 수 있게 해주셨어요. 너무 감사하게요. Tú es amable.
Hola. Ya.
Tú es amable.
Ya.
Muchas gracias.
Baños de Ecuador.
<laughs> 이렇게 바나나 구운 거라고 여러분.
<laughs>
오, 신기하다. 이렇게도 파는구나.
님이 별풍선 20개를
아유, 샤샤샤 화이팅! 같이 만들어가는. ¿Cuánto cuesta?
Un dólar.
Un dólar. Uno favor. 치즈.
¿Sí?
아, 치즈. 아하. 치즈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Gracias.
<laughs> 자, 이거 먹어볼게요, 여러분.
Tú también.
자, 과연 어떨까?
Sí, los zapatos de mis zapatos.
철수님이 레드벌룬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우와.
¿Qué pasa, mamore?
우와.
¿Qué le pasó, mamá? Venga, un chatito, venga, un chatito.
대박. 정말 맛있다, 이거. <laughs> 우와. 야, 이거 바나나인데 고구마 맛이야. 고구마 달달한 고구마 맛이 나는데? 이거 어떻게 하신 거지?
와, 와, 진짜 최고다. Está delicioso, delicioso, 야, delicioso, 진짜, Delicioso.
Delicioso. Positivo. Ahí vamos a
퍼니님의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형님 항상 파이팅입니다.
Maíz.
멋지세요. 에콰도르 샤이닝님의
와, 우리 퍼니, 와. 치즈 짜지 않아요. 치즈도 보니까 같이 이렇게 섞여가지고 달달해지네. 잘 조합이 잘 되네.
¿Sí le gustó?
야, me siento bien, me siento bien.
Sí. Me siento bien.
야, 야. Aquí, este, muchas audiencias. 야.
Ah.
<laughs> Hola. 이게 여기 지나가시는 분들한테는 아, 에콰도르산.
Eso es de aquí, de Ecuador también.
오케이. 아, 자, 이렇게. Delicioso, delicioso. 오, delicioso.
Tostado.
오, 막 계속 주시는데 여러분 이거? 잠깐만, 잠깐만. 오, delicioso. 오,
Ah, sí le gustó más el tostado.
Sí, el tostado. Tostado de Ecuador, para el país de ustedes.
땅콩인데 진짜 맛있다 여러분. 예, 진짜 맛있다.
Este es chifle.
이거 왜 채우자고? 계속 갖고 <laughs> 여러분 미치겠다. 계속. 그리고 Muchas gracias. Hasta luego.
Hasta luego.
Hasta luego.
Que le vaya bien.
다시 봅시다.
Huevito, chochito, venga, maduro calientito, venga.
에콰도르의 그거라 그랬어. 뭐라 그러냐면 에콰도르 사람들의 따뜻함, 이렇게 환대 이렇게 표현한 거야. 와, 신기하다. 워시액이 아닌데. 제가 한번 여러분 이게 뭐라는 건지 한번 물어볼게요. Disculpe. Que hasta haciendo. 아, 세례하는 거라고 여러분 이거. Esta es una transmisión en vivo de Corea. 고사 지내는 거 대박. 고사 지내는 거래요. 차에다가도 세례를 하네 여기. 오, 신기해. 이런 신기한 장면도 우리가 보고요 여러분. 남미 한복판에서 하는 드론 라이브 항공샷 한번 가 보자.
You look at me like I'm crazy when I shut my feelings out. You look at me like I'm different. Still you stay 'cause you feel something real. Get so lost in my moments. Doesn't mean I don't need you. I I fell in love with your colors. They kinda tell me what I'm thinking. I fell in love with the way we are and the way we lose it. There's something different about us, and the reason why we stay, stay. We fly around like paper planes. They never know where we will fall. Nobody can see us. Still they wanna tear us apart. There's something different about the way we are. Are, are. Ooh, ooh, ooh. There's something different about us. Ooh, ooh, ooh. There's something different about us. We're pouring cup after cup after cup. Yeah, it's just the way we do it. Anything just to block out the real life, real life. Yeah, we're loving the way they.
오늘 제가 만든 여행팁 영상이 유용하다고 생각되시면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끝으로 저 에세이 책 나왔어요. 제가 어떻게 우울증과 강박증 같은 불안장애를 완치하고 지금처럼 행복하게 여러분과 소통하고 있는지에 대한 인생 꿀팁이 담긴 책입니다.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라는 이름이고요. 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교보문고 구매처는 아래 고정 댓글로 남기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 Bye.